정말 뛰어난 가성비에 실패하지 않는 bottle을 select해서 취급하고 있는 대만 회사이죠. 위스키 트레저리의 OrSileis bottle들로만 구성된 시음회가 열렸었습니다. OrSileis bottle들은 이제 많은 분들에게 어느 정도 검증이 되어가고 있는데요. 이번 주 토요일에는 WhiskyTreasury 링커우 지점의 지점장 에릭이 한국에 직접 방문을 하여 시음회를 진행하게 되었는데요. 준비했던 1, 2부 시음 행사가 순식간에 만석이 될 정도로 반응이 좋아 3부 행사를 추가로 준비하였습니다. 3부 행사는 시음 만찬으로 식사와 시음이 동시에 진행이 될 예정인데요. 신청 가능 인원은 커뮤니티에 실시간으로 업데이트를 하고 있으니 신청을 원하시는 분들은 해당 내용 참고하셔서 신청하실 수 있으십니다. OrSileis bottle들은 제가 특별히 부연 설명을 더하기보다는 이날 참가하셨던 분들의 시음평을 직접 들으시는 게 좋으실 듯 합니다.
저는 하이랜드 파크가 정말 제일 맛있었는데 그 이유로 말하자면은 기본적으로 레이어가 굉장히 단단하고 다양한 맛을 느낄 수 있었는데 왜 그런 말 있잖아요. 한 잔으로 내 입맛 찾기 할 때는 하이랜드 파크가 최고다 라고 했었는데 여기서 특히 느꼈던 게 뭐냐면 빈틈없이 맛있었다라는 게 제 개인적인 견해예요. 특히 그 맛이 1, 2, 3이 나눠지는데 그 다음에 이제 슬슬 비어지나 할 때쯤에 스모키한 게 살짝 튀어나오는 것도 너무 좋았습니다.
저는 개인적으로 부나벤 피트가 airing이 되면서 좀 달라지는 느낌이 있어서 좀 특이해서 좋았고, 이 카발란 피트는 되게 화사한 피트여가지고 제가 예전에도 맛봤었는데 이것도 너무 잘 만든 피트다 라고 느꼈던 이 두 가지를 꼽겠습니다.
네.
이 세 가지 중에 one pick을 꽂으라면은 카발란 peated, 만약에 하이랜드 파크까지 끼면은 제 취향에서는 하이랜드 파크가 오히려 더 취향일 것 같고, 그 이유가 뭐냐면 제가 하이랜드 파크를 먹어보진 않았거든요. 하이랜드 파크가 이런 맛이면은 내가 왜 이런 걸 경험하지 못했을까라는 느낌을 줄 정도로 되게 블렌딩을 잘한 것 같다. 그리고 도수에서 주는 그런 파워와 쉐리의 그 향과 피니시에서 피트가 주는 그 느낌이 너무 좋아서 제 취향에선 하이랜드 파크를 꽂을 것 같고, 근데
네. 고민이 많으신 것 같은데.
예, 너무 너무 고민이 많은 게 다 각자 캐릭터들이 너무 좋아서 나쁘지 않았다.
<laughs> 네. 네.
네, 그렇게 생각합니다.
그러니까 제일 맛있었던 거는 이제 하이랜드 파크. 하이랜드 파크 쉐리 좋아하시는 분들이면 누구나 맛있게 드실 수 있을 것 같다. 두 번째는 이제 부나벤 같은 경우는 이제 약간 옥토모어 느낌에서 약간 유산취랑 단맛이 조금 빠진, 그러니까 드라이한 느낌이었던 것 같아요. 그리고 라프로익 CS 같은 경우는 이제 일반 라프로익에서 좀 더 그 육각형이 커진 느낌?
저는 개인적으로 부나벤이 1등이었고요.
네. 네.
어, 되게 특이한 약간 아드벡 스타일의 피트 느낌의 고소한 맛이 너무 좋았고, 저는 개인적으로 이 정도 가격이면은 세금 내고도 들어올 것 같아요.
<laughs>
진짜 저 너무 좋았어요. 2등은 저는 카발란 피트. 진짜 밸런스 너무 좋은 피트고 맛있는 그 카발란의 맛에 피트가 살짝 얹혀있는 그런 느낌이 너무 좋았어요.
하이랜드 파크가 저는 이제 압도적으로 맛있었고, 그다음에 이제 카발란 피트 같은 경우에는 정말 카발란 이제 그 원액에 이제 피트를 살짝 이렇게 얹은, 살짝 얹은 그런 느낌이었던 것 같고, 분하벤 이 향하고 맛적으로 굉장히 약간 off note가 좀 많이 없었습니다. 걸리는 맛도 거의 없었고요. 맛있어서 분하벤이 저한테는 오늘 두 번째. 가부좌 고양이 같은 경우에는 맛에서 정말 제가 제일 좋아하는 그 라프로익 그 맛이 딱 나서 너무 좋았는데, 향에서 약간의 유산취가 있습니다. 이게 다른 분들한테 안 느껴졌을지도 모르지만 저한테는 이제 유산취가 느껴져서 맛과는 별개로 향이 더 좋은 분하벤이 더 높은 순위를 차지했고, 오늘 전체적으로 맛있었습니다.
예. 음. 네.
그래서.
저는 평소에는 쉐리만 위주로 먹고 피트는 그렇게 경험이 많지가 않아서 제일 좋았던 건 하이랜드 파크 같아요. 일단 피트의 느낌이 제일 적어서 제가 뭔가 여러 가지 맛을 느끼기도 편했고 쉐리 뉘앙스도 너무 잘 정제돼 있고 향 자체도 너무 깔끔하고 그래서 저는 하이랜드 파크가 진짜 압도적으로 1등이었습니다. 이 세 개 중에서는 카발란이 그래도 피트 느낌 제일 적어서 제일 괜찮았던 것 같고 라프로익은 그냥 피트였고 <laughs> 그리고 부나하벤은 피트가 너무 강해서 조금 어려웠습니다.
네네. <laughs> 너무 강피트였다.
네네.
알겠습니다.
저한테는 하이랜드 파크가 압도적 1등인데 정말 밸런스가 잘 잡혀 있다고 생각을 해요.
음. 네네.
예, 피트랑 이 쉐리 중에서 두 마리 토끼를 다 잘 잡았다고 생각을 하는데 피트감이 있지만 이게 막 센 것도 아니고 쉐리가 시간이 지날수록 더 강렬하고 달달하더라고요. 피트를 못 마시는 사람도 충분히 잘 즐길 수 있고 피트를 좋아하는 사람도 달달하게 잘 마실 수 있다고 생각을 해서 압도적 1등이고 일단 꼴등은 저는 이제 분하벤인데 약간 그 담배 느낌과 그게 너무 저한테는 세고 조금 힘들었어가지고 그게 좀 꼴등의 이유가 되지 않았나.
음. 분압에.
카발란은 달달함이 어떻게 보면 좀 마지막에는 좀 불량식품 느낌이 조금 있었어요. 근데 그게 좀 연하게 느껴져서 그게 조금 아쉽지만 또 신기했고 라프로익은 버번캐 그 느낌이 좀 강렬하게 있다 보니까 센 걸 좋아하시는 분들한테는 좋게 느끼실 수도 있겠다 해서 둘 다 그냥 약간 공동 2등 느낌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
음. 음. 아, 네네.